이렇게 돌아온 엔시티 드림을 우리 팬분들이 아주 작정하고 사랑해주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인지 저희가 살포시 읊어볼게요. 피디님. 그렇게 유행 유행 대유행이라는 로제 떡볶이보다 핫한 맛 핫소스. 배고플 때 배달 어플 대신 음원 사이트 들어가 맛 핫소스 스밍한다는 시즈니들 속출. 평균 나이 최연소로 밀리언셀러 아이돌이 된 엔시티 드림은 앨범 발매 일주일 만에 백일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국내 가수 중 세 번째로 초동 밀리언셀러에 등극. 컴백과 동시에 국내 음원 및 음반 차트 일 위는 물론 어제 음악방송에서도 일 위, 오늘도 일 위! 전 세계 서른일곱 개 지역의 아이뿅뿅 탑 앨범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hot spicy 마라맛 지대로 보여주고 있는 칠드림 엔시티 드림의 컴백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축하 대축하.
너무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볼륨의 웰컴 멘트 맛이 괜찮았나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었어요.
아,
역대급이었습니다.
아, 맛집이다.
맛깔났어요? 아, 감사합니다. 보람되네요.